할렐루야. 오늘도 위로부터 내리는 새 힘과 새 능력과 새 영역으로 충만한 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민수기서 이십일 장 말씀서부터 마지막 삼십육 장까지의 말씀을 읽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불뱀과 놋뱀의 사건을 시작으로 해서 발락과 발람의 이야기, 또한, 어, 브올의 음행 사건들, 그리고 이십육 장서부터는 두 번째 인구조사, 다시 말해서 광야에서 새로 태어난 세대에 대한 인구조사로부터 시작해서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몇 달 전까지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삼십삼 장 말씀에서는 애굽에서 모압까지의 여정 가운데 장막을 쳤던 곳들을 소개하면서 어떻게 그들이 이곳까지 왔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앞으로 들어갈 가나안 땅의 땅의 분배들과 정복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또한 이십칠 장과 또 삼십육 장에서는 어, 므낫세 종족의, 어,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와 시집을 간 여인들이 받아야 될 유산과 그 받는 방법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통해서 당시의 문화에서 여인들에 대한 관례를 생각할 때에, 어, 하나님의 여인에 대한 마음이 어떠한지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오늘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 민수기서 이십일 장 사 절에서 구 절 말씀에 나오는 우리 불뱀의 사건에 대한 이야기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제도 우리가 원망과 불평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원망과 불평 안에는 탐심과 욕심이 근본적인 이유였는, 이유였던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폈죠. 마찬가지입니다. 자신 뜻대로 자기들의 생각대로 일이 되지 않는 상황에 대해서 불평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오 절 말씀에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끔찍한 이야기입니까? 여러분, 이 일로 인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가운데 불뱀을 보내서 물게 하심으로 백성들이 죽어나갑니다. 백성들은 그제서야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불뱀을 떠나게 해달라고 모세를 찾아와 부탁을 합니다.
이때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셨던 방법이 바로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서 물린 자마다 그 놋뱀을 바라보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도 정확하게 말씀하시는데 구 절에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말씀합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간단하고 쉽습니까? 죽어가던 사람이 금방이라도 다시금 언제 아팠냐는 듯이 언제 죽어갔느냐는 듯이 살아나게 되는 방법이 장대 끝에 달린 놋뱀을 쳐다보기만 하면 살게 되었다는 겁니다. 장대 끝에 올라가는 거, 올라가서 매달리는 것도 아니고 각자 가장 높은 장대를 만들어서 가장 큰 놋뱀을 만들어서 달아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그 장대 끝에 매달린 놋뱀을 쳐다보기만 하면 산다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간단하고 쉽기 때문에 아마 믿지 못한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까짓 것 쳐다본다고 해서 뱀에 물려서 지금 독이 온몸에 퍼져가서 죽어가는 사람이 당장 살아난다고? 말 같지도 않은 소리라고 이야기하면서 쳐다보지 않은 사람들은 과연 어떻게 됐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이 놋뱀의 이야기와 비슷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 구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람이 어떻게 하면 죄의 문제를 해결받고 구원함을 받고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의 백성이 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공덕을 많이 쌓아야 됩니까? 헌금을 많이 해야 됩니까? 봉사를, 헌신을 많이 해야 됩니까? 지식을 많이 쌓아야 됩니까? 체력을 많이 쌓아야 됩니까? 우리가 구원함을 받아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방법, 죄사함을 받고 영생을 얻게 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예수를 믿으면 됩니다. 할렐루야. 다른 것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예수 믿으면 죄의 문제 해결받고 구원받아 영생을 얻는 줄로 믿습니다. 너무 쉬워요. 구원받는 방법, 영생을 얻는 방법이 우리가 무언가 노력하고 큰 대가를 지불하기 위해 오랜 시간 동안 희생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너무 쉬워서 복음이 복음처럼 들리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너무 쉬워서 그것 가지고 구원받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말은 하지만 그 믿음, 그 믿음 플러스 뭔가 더 있는 것 같아야 할 것처럼 생각하고 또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하지만 구원은 뱀에 물린 사람들이 놋뱀을 쳐다보는 사람들마다 살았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사람마다 구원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너무 쉽게 죽어가던 사람들이 살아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했던 이 백성들, 그래서 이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고침받았던 이 백성들이 살아나고 난 이후에 여러분, 놋뱀을 어떻게 했을까요? 내가 그 놋뱀 바라보고 나서 살았어요. 그리고 다 살아난 이후에 과연 그 놋뱀을 어떻게 했을까 하는 겁니다. 나중에 여러분 말씀을 읽으시면서 보시게 되겠지만 열왕기하 십팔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여러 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고 일컬었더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남유다 히스기야 왕 때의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 놋뱀을 하나님처럼 혹은 성물처럼 여기면서 보관했습니다. 아니, 우상처럼 섬겼다는 겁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은 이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고, 그냥 놋조각이다. 이거는 어떤 능력이 있는 어떠한 역사를 일으키는 그런 신의 모습이 아니라 이건 말 그대로 놋조각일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놋뱀이 능력이 있어서 치유를 했을까요? 치유의 광선을 바라는, 치유의 기운을 바라는 놋뱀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눈으로 그것을 쳐다볼 때 그들의 눈 속으로 치유의 힘이 들어가서 그렇게 그들이 살아났나요? 놋뱀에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능력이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에 대해서도 우리가 자꾸 다른 것을 첨가하거나 부족하다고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하셨던 그 말씀에 순종해서 그렇게 믿을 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에 있어서 우리의 생각을 더하지 말고 말씀을 믿고 순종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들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때로는 내가 이해가 되지 않아도 납득이 안 되고 그 말씀 이익이 없는 것 같고 무슨 의미가 있는 말인가 하는 반문이 들 만한 그런 일이라 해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보이셨던 모습도 순종의 모습이었습니다. 많은 믿음의 선진들도 믿음의 조상들도 우리에게 보여줬던 그들의 삶의 모습은 바로 순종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날마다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이룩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놋뱀에 물, 어, 불뱀에 물려서 죽어가던 자들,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방법은 장대 끝에 달린 놋뱀을 쳐다보는 자들은 나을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들 어렵고 힘든 것 요구하신 것도 아니고 그저 눈을 들어서 바라보기만 하면 생명을 얻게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베푸셨음을 봅니다. 그 놋뱀에 능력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것 같고 그런 일들 가운데 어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기적과도 같은 일들이 일어날까 하는 그저 눈으로 바라보는 사람들마다 낫게 되어지는 그 말씀, 그 말씀에 순종해서 눈을 들어 장대 끝을 바라보는 자마다 살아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하나님 이런 은혜들이 우리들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의 생각을 더하고 우리의 견해를 더하고 내가 이해되는 것, 납득되는 것, 그런 것들만 바라보고 행하고 살아가는 삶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나에게 유익이 없는 것 같고 이해가 되지 않는 것 같고 납득이 되지 않는 것 같고 오히려 나에게 소득이 득이 아니고 실이 많은 것 같은 일이라 할지라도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생각대로 되어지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지는 것이 더 큰 축복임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그렇게 믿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 삶이 내 생각대로 진행되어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실 주님을 찬양하고 기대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함께 말씀 나눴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의 생각들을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해가는 그러한 훈련들이 이번 이 락다운 기간 동안 여러분 가정 안에서 그런 아름다운 훈련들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순종의 열매들이 여러분 삶 가운데 더욱더 풍성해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하고 감사합니다.